네, 안녕하세요. 나주천사의집 소장 임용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천사는 어떤 곳인가요?
나주천사의 집은 학대를 받거나 주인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어, 유기동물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이고요. 어, 저희 쉼터는 지금 십오 년째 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나천사를 지켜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나주천사의 집은 어, 어, 모든 동물들이 다 상처받은 동물들이기 때문에 예, 저희가 사랑으로 어, 치유를 해야 되고, 또 우리 인간이 아니면 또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동물들이기에 저희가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돌보고 있고요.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또 최선의 복지는 또, 어, 관리하는 식구들이 어, 또 덜 자고 덜 쉬고 어, 그리고 더 땀을 흘릴수록 아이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음, 아이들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손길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나주천사의 집은 이제 십오 년 동안 꾸준하게 구조 활동을 해왔지만 작년부터, 어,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저희 쉼터를 계속 음해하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봉사자도 많이 줄었고 후원금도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그만큼 또 지금 우리 쉼터에 있는 아이들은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어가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노령견들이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더 많은 손길이 들어가고 또 더 자주 병원을 다녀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이중 삼중의 그런 어려움이 있고, 또 저희가 어, 철거 명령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견사를 새로 지어야 되는데, 어, 협조를 약속했던 땅 주인이 어, 진입로 길조차 지금 못 쓰게 하고 있어서 저희가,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사면 초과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우리 나주천사의 집의 진정성을 아는 많은 분들이 한 분, 두 분 뜻을 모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어, 지금 이 힘든 시간은 몇 년 안에는, 어, 잊혀지고 또 지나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다시 예전처럼 평화롭고 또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는, 에, 그런 생애 사각지대에 있는 동물들을 우리가 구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나주 천사의 집에는 항상 사람의 손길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저희가 주간 야간으로 봉사자분들을 모집하고 있거든요. 봉사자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가 관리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또 저희가 본의 아니게 또 아이들 관리하는데 생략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봉사자분들이 많이 오시면 그만큼 맛있는 것도 챙겨줄 수 있고, 예, 물도 두 번, 세 번 깨끗한 물을 갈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힐링할 수 있도록 또 산책도 할 수 있고, 또 교감 활동도 할 수 있고, 여러모로 좋기 때문에 시간을 구애받지 마시고 봉사 많이 와주시고, 비록 또 노령견이거나 장애견, 또 불치병에 걸린 아이들이 많이 있지만 이 아이들도 또 계속 가족을 그리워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와주셔서 사진도 찍고 또 입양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